이제 벼도 노릇노릇 익어가고 있습니다. 여기 소류지에도 강태공이 계시죠? 와, 마름 꽃도 피네. 많이 잡혀요?
예?
많이 잡혀요?
안 나와요.
안 나와요? 밤에 해야 많이 나올 것 같은데.
예, 그럴 것 같아요.
예. 여기, 예.
툭툭 건드리긴 하는데 안 나와요?
여기는 붕어 좀 있을 것 같던데. 여기하고 저쪽도 있더구만요. 이거 비슷한데.
어디 저쪽이요?
예. 수의동인가요? 이야, 마름도 꽃이 피네. 여기 뭐 저수지 작은데 반은 수변식물인 마름이 엄청 많습니다. 그런데 마름도 보니까 흰 꽃을 피웁니다. 아주 멋있는데 한번 확대해서 보겠습니다. 마름 꽃이 애기 나팔꽃 비슷하게 하얗게 피고 있습니다. 애기 나팔꽃하고 비슷하죠?